미국의 심리학자 중에 아주 유명한 칼 로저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현대인의 고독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현대인의 고독이라는 책에서 현대인의 고독한 이유 두 가지를 칼 로저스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첫째로 자기 자신으로부터 소외가 고독이다. 다른 사람이 나를 고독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나를 고독하게 만든다 하는 거예요. 나 자신이 불만스럽고 나 자신이 미워지고 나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스스로 자기를 고독하게 만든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자기를 내어줄 만한 상대를 발견하지 못할 때 고독을 느낀다 그럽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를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없을 때, 정말 한두 사람의 친한 친구를 말하는 거죠. 또한 내 인생을 걸고 해야 될 어떤 일을 발견하지, 발견하지 못했을 때 고독을 느낀다 그럽니다. 결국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고독이라. 이렇게 스스로 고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소속감이 상실된다 그럽니다. 나를 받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생각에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내 친구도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반겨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소속감이 상실된 것이죠. 이런 사람은요, 다른 사람하고 악수를 하면서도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 이 사람이 나하고 웃으면서 악수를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나를 반가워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 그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 존재의 가치에 대한 의문을 끊임없이 갖는다고 합니다. 내 가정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는 필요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면서 아무리 봐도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이런 결론을 내린다는 거죠. 자기 스스로. 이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해진다고 그러죠. 흔히 우리 노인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빨리 죽어야지, 늙으면 죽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자기 존재 가치를 상실한 데서 오는 표현이에요. 나이 많다고 자녀들이 말도 안 들어주고 뭐 그러니까.
그래서 존재 가치를 상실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자신에 대한 신뢰의 문제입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는가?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런 생각 끝에 결론은 뭐냐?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생산적인 사람이 되지 못하고 소모적인 인간이야. 라고 이런 결론을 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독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문을 보았습니다마는 이런 깊은 고독 가운데 빠져있는 한 여인이 오늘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여인의 이름이 베로니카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하여 가실 때 예수님 이마에 흐르는 땀을 수건으로 닦아드렸는데 그 수건에 예수님의 얼굴이 새겨졌다는 전설적인 이야기를 남긴 사람이 바로 이 베로니카라는 사람인데요. 이 여인은 혈루증 여인이었습니다. 여기서 혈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피혈이고요. 루, 한자로 루는 셀루, 샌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피가 샌다, 조금씩 흐른다 그런 뜻이에요. 피가 조금씩 흐르는 병, 그게 혈루증이에요. 계속 흘러나오는 병. 근데 이걸 자그마치 십이 년 동안을 이 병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여인에게 자궁기형이 있어서 이런 경우에 정상적인 배란이 되지 않는 무배란성 출혈이 계속된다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근데 이 병은요, 현대의학으로도 고치기 어려운 병이라고 그래요. 아마도 이 여인은 오랜 출혈로 인해서 얼굴색도 창백했을 것이고 몸도 마른 모양일 것이고 나이도 폭 들어 보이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뭐 딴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어, 지난 유월부터 칠월 제 문제가 어, 당회를 거치고 재직회를 거치고 공동회를 거치면서 제 나름대로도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손톱이 이렇게 갈라지는데 두 개가요. 뭐 여기다가 영양제도 바르고 강화제도 바르고 그러는데 아직도 계속 갈라지고, 이 사람이요 조금만 신경을 쓰면 몸에 분명히 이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십이 년 동안을 그랬다. 이게 보통 일이겠습니까?
문제는, 더 큰 문제는 당시 사회 통념상 혈루병은요, 나병과 같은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레위기에 보시면 혈루증 있는 여인이 누웠던 침상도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부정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그 여인이 누웠던 침상이나 앉았던 의자를 만졌다면 얼른 집에 가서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되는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은데도. 예. 그러니 이 여인이 겪어야 했던 고통은 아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자비한 고통이었지요. 사람들은 이 여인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가족이나 친구들과도 멀리 떨어져 지내야 됐습니다. 어떤 직업을 가질 수도 없고 더구나 결혼은 더욱 불가능했습니다. 여인은 아무 잘못도 없이 십이 년 동안 어두운 그늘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괴로움과 얼마나 재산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있던 재산도 다 허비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병을 고쳐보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고 노력했다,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의과대학이 없었어요. 예? 유럽에서도 정식 의과대학이 설립된 게 주 오 세기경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 탄생하신 그, 어, 거의 이제 사백 년 지나서 의과대학이 생겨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의사라고 하는 사람들은 전혀 실력이 검증되지 않는 사람이, 주로 이제 제사장들이 그 역할을 했다 그 말이에요. 물론 고대 여러분 잘 아시는 기원 사백육십 년경에 히포크라테스라고 하는 아주 대단한 의학자가 있었습니다만은 그 후로 제자들 제대로 양성하지 않아서 뭐 체계적인 의과대학은 그 뒤 백 년 뒤에 생겨났으니까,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의사가 어떤지 성경에 보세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의사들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예수님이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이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의사들이 환자의 병을 고치기보다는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더 많았던 그런 상황입니다. 당시 의사들이 여인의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큰 소리 쳤겠죠. 근데 병은 조금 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진 거예요.
보세요. 이 여인은 소속감을 상실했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받아주지 않으니까 자기 존재 가치도 잃어버린 거예요. 누구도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자신에 대한 신뢰도 상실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소모적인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보다 더한 고통은 이 여인은 자신의 처지를 다른 사람에게 호소할 수도 없는, 누군가에게 자기 아픔을 말할 수도 없어요. 뭐 시어머니에 대한 흉은 친구를 만나서라도 보고, 며느리 흉은 뭐 시어머니들끼리 만나서도 볼 수 있지만 얘는 누구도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호소할 수가 없어요. 너무 심각한 얘기를 해서 잠깐 외출했다 돌아오겠습니다. 유대, 유대교의 랍비는 율법의 아주 최고봉의 사람입니다. 이 랍비가 하루는 골프 치러 나갔어요. 필드에 나가서 골프를 칩니다. 그런데 아주 멋지게 홀인원을 기록했답니다. 전 뭐 홀인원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몰라요. 골프채를 만져본 적도 없으니까. 굉장한 거랍니다. 아무튼 굉장한 일인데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 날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랍비가 안식일 날 골프장 갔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홀인원 아니라 홀인원 할아버지라면 뭐래요? 안식일 날 갔으니 누구에게 그 얘기를 하겠어요? 누구한테 그걸 자랑하겠습니까? 어디도 자랑 못하는 거죠. 안식일 날. 우리 장로님이 주일날 나가서 홀인원 했다고 하면 그건 치리감이요. 주일날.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혹 다른 이유라면 다른 사람에게 답답한 심정을 털어놓을 수도 있고 위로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고독의 원인은 혈루증이에요. 아무에게도 이야기할 수도 없고 숨어야 되고 감춰야 되는 병이, 마치 큰 죄를 짓고 도망다니는 죄인처럼 누군가의 시선이 마주치면 급히 고개를 돌려야 되고 그 자리를 피해야 되는 깊은 고독 가운데 살아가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지독한 고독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던 여인에게 이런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그야말로 복음이죠. 예수님이란, 예수님이라는 분이 우리 마을에 오시는데 그분은 무슨 병이든 고치는 분이래. 나병 환자도 고치고 중풍병자도 고치고 손 마른 사람도 고치고 귀신 들린 사람도 고치신 분인데 그분이 지금 우리 마을로 오고 계시대. 여러분이 앞에 이 마가복음 일 장부터 그 오 장 전까지 보면 그 각색 병자를 고치고요. 이 혈루증 여인을 고치는 순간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요.
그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사건이 이 혈루증 여인 뒤에 나옵니다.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소문이 아직 안 난 거예요. 죽은 사람까지 살렸다는 소문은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순간 이 여인의 눈은 번쩍 뜨였습니다. 그렇다, 예수님이시라면, 그분이라면 내 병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이 지긋지긋한 절망과 고독 속에서 나를 건져주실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여러분, 커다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감히 다른 사람 앞에 나설 수 없는 부정한 몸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황이죠. 만약 예수님께 가서 주님, 내 병을 고쳐주세요. 예수님께서 야, 너는 겉으로 보기에 멀쩡한데 도대체 어디가 아프단 말이냐라고 물으신다면 그 수많은 사람 앞에 내 병을 공개해야 되잖아요. 그 수치를 어떻게 견뎌내나, 이게 걱정인 거예요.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포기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이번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희망이 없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기로 합니다. 이게 사람이요, 완전히 바닥까지 떨어져 가야 그 다음에 용기가 생깁니다. 바닥까지 내려가야 돼요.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그분이 그렇게 능력이 많은 분이시라면 꼭 그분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아멘. 그렇잖아요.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야. 주의 옷자락 만지며, 그런 복음성이 있어서 한번 불러볼까 했는데 얼마나 어려운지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성이 바뀌었어요. 십이 년 세월 동안 남의 눈을 피해 다니는데 얼마나 익숙했겠어요. 이 여인은 길목에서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도 사람들이 많았어요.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무리가 에워싸고 밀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에워쌌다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의 뜻을 보면 압박을 받아 질식할 정도라는 뜻이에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몰려들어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은 그런 상황에 밀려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연약하고 병든 여인이 예수님 곁으로 다가간다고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로 보였던 거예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여인은요, 한편으로 잘된 일이죠. 왜요? 뭐냐 하면 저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 살그머니 가서 예수님의 옷깃을 슬쩍 만진다고 해서 누가 그것을 알아차리겠느냐, 그 생각에. 그래서 여인은 어떻게든지 한 사람 또 한 사람을 제치고 온몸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한 발 한 발 예수님께로 다가가. 한번 여러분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절실했으면 몸부림을 치며 갔을 거 아니에요. 예? 드디어 예수님 뒤에 섰습니다. 여인은 조용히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아니, 만졌다기보다는 살짝 손을 대었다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온몸이 갑자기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지금까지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강한 힘이 온몸에 흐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여인은 입을 열어 크게 외치고 싶었습니다. 주님, 내 병이 고쳐졌나이다. 할렐루야. 하지만 여인은 조용히 물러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을 누가 알까 두려워 조용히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천둥 같은 음성이 여인의 귀에 들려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는 소리였습니다. 순간 여인 발이 땅에 얼어붙어 버렸어요. 꼼짝달싹을 못하게. 뒤를 이어 제자들의 이야기가 이야기 소리가 들립니다. 주님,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에워싸고 밀고 있는데 주님의 옷에 손을 댄 사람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냥 누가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데. 하지만 주님은 주위를 둘러보시면서 옷에 손을 댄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결국 여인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립니다. 자신의 모든 과거를, 자신이 겪었던 모든 고통과 지금 일어난 일들을 모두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이 여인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 년 동안 잠깐만요. 혈혈종으로 앓던 여인, 깊은 고독 가운데 던져진 삶을 살던 여인, 이 여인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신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 모두 각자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혈루증이 있습니다. 쉬지 않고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 어떤 문제가 있다 그 말이에요. 계속해서 조금씩 내 삶을 파괴하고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속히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고 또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도 해보지만 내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문제가 많습니다. 일하는 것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는 결코 드러내고 싶지 않습니다. 그것이 육체적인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평생 동안 그림자처럼 끈질기게 따라다니다가 어느 날 불쑥 얼굴을 내밀고 괴롭히는 육체적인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저지른 어떤 죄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기억에서 지우려고 애를 써도 문득문득 생각이 떠올라 마음을 괴롭히는 어떤 죄일 수도 있다, 그 말이죠. 또 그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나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떨쳐버리려고 해도 거머리처럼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쉬지 않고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또한 그것은 여러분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욕심이 없는 척, 선한 사람인 척 살아가지만 마음속에는 도저히 떨쳐버릴 수 없는 끊임없는 탐욕이 내 인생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만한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겸손한 얼굴로 살아가지만 그 내면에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한 마음이 늘 떠나지 않습니다. 그 교만이 가정을 파괴하고 인간관계를 파괴시키고 깨뜨립니다. 또 그것은 여러분 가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부간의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병들게 만듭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이 앓고 있는 혈루증이요. 혈루증 여인이 십이 년 동안 아무리 애를 써도 그 병에서 벗어날 수 없었듯이 여러분이 앓고 있는 혈루증 역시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치유할 수가 없는 병이올시다. 오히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병이 여러분의 인생을 파괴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점점 더 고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뿐입니다. 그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이 병에서 깨끗하게 벗어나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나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는 죄책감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인생을 갉아먹고 있는 나쁜 습관을 떨쳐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끊임없이 갈등하게 만드는 이 더러운 욕심과 교만한 마음이 깨끗해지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나를 낙심하게 만드는 내 가족의 문제들이 깨끗하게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의탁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기세요. 수많은 무리들이 에워싸 미는 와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직 한 사람을 향하여 누가 내, 내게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스스로 아시고 그랬어요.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가신 것을 곧 스스로 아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졌지만 예수님의 능력이 나가서 흘러들어간 사람은 옷자락을 만진 여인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 여인에게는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옷자락, 옷깃만 스쳐도 여러분, 믿음은 주님의 능력의 통로올시다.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내게로 흘러 들어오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간절하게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혈루증 앓는 여인의 혈루 근원을 마르게 하셨듯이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뿌리채 뽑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책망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한없는 사랑의 표현이 올시다. 주님을 그렇게 간절하게 찾는 자가 누구인지 그 얼굴을 보고 싶어 하시는 주님의 애틋한 사랑의 언어예요. 옷에 손을 댄다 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합토마이. 오늘 제목이 합토마이, 여러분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그렇게 생각하셨을 텐데, 이 합토마이라고 하는 말, 옷에 손을 댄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의 다른 뜻은 소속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속된다. 그러니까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는 누가 나에게 소속되기를 원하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아멘. 네, 누가 내게 소속되기를 원해서 내 옷을 만졌느냐, 그 말이라 그 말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딸아, 이제부터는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이제부터 너는 나에게 속한 사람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보세요. 예수님은요, 남편 다섯이 있는 그야말로 죄 많은 여인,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죄 많은 여인을 기다리잖아요. 예수님은 죄 많은 세리장 삭개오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리고를 직접 찾아 내려가십니다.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베데스다 못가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이 년 동안 혈종으로 앓고 있는 인생의 의미를 포기하고 깊은 고독 가운데 살아가는 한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마을을 찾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찾아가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여인이 주님을 찾아오는 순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마침내 여인이 옷깃을 만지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다. 누가 내게 속하기를 원하느냐고 물으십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앞에 나와 엎드린 여자의 눈물 젖은 눈을 들여다보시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 놓여 건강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는 혈루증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그 영혼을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이옵시다. 사랑하는 서강 가족 여러분, 성도 여러분의 인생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는 그 혈루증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오셔서 그분의 옷깃을 만질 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치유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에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에게도 드러내놓을 수 없었던 바로 그 문제, 그럼에도 내 삶을 괴롭히고 있는 그 문제를 주님 앞에 내놓음으로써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놀라운 은혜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